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네, 오늘 주말입니다. 에, 오늘 하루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새로운 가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순희 시, 정덕기 작곡, 마음이라는 곡입니다. 에, 우리가 이런 말이 있죠. 모든 일은 참 마음먹기대로 달렸다 하는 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네, 이 곡은 에, 좀 평소 정덕기 교수는 재밌는 가곡을 많이 썼습니다. 이 곡도 역시 아주 재밌는 정말 그런 그 가곡이 되겠습니다. 이 마음이라는 가곡은 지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단히 마음을 고쳐 먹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그 지시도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 곡은 이제 반주가 전주부터 시작해서 예, 단단히 마음을 고쳐 먹어야 한다는, 네, 그런 그 마음이 예, 드는 그런 느낌이 있는 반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 후반부에서 예, 메조 스타카토 리듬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조 스타카토가 뭐냐 하면 사분의 삼은 소리 내고 사분의 일은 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메조 스타카토를 많이 사용해서 어, 이 곡을 살리고 어, 네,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삼 부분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예, 중간 부분에서 마음을 단단히 고쳐 먹었는데 갈피를 잡지 못해 가지고 헤매는 마음을 이렇게 아주 그 힘차게 예, 표현하면서 어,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예, 후반부에서는 시는 이렇게 예, 노래합니다. 골똘히 생각하다가 또 기회를 놓쳤다고 하면서 네, 끝을 맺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제 평소 마음을 고쳐먹고 잘해보겠다고 이제 생각하고 결심했다가 어느 시점에 마음이 약해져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연초가 되면은 뭐 참 다짐도 많이 해보고 결심도 많이 합니다만은 허탕을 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것이 담배를 끊는 일이죠. 정말 이 흡연하는 분들, 에, 담배 끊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 어, 나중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제 결심을 해서, 에, 그 습관을 바꾸는 그 자체가 굉장히 힘듭니다. 예, 다 예, 경험하시죠. 예, 그래서 예, 이 시에서와 같이 예, 마음을 고쳐먹는 것을 또 너무 골똘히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예, 내일 하지, 일주일 후에 하지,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예, 마음을 고쳐 먹는 거, 이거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예, 지금 네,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당장의 실천에 옮기는 것이 예, 중요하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예, 결심은 아무리 많이 하지만은 행동을 옮기지 않으면은 매번 예, 실패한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께서 이 가곡을 들으시면서 혹시 결심하신 것이 있으면은 단단히 마음 먹고 예, 참 이 곡을 들으시고 어, 행동에 한번 옮겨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 곡은 성격상 에, 에, 바리톤이 부르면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곡도 역시 송기창 교수가 부르는데 에, 정말 그 바리톤이 에, 무대에서나 참 어디서나 힘차게 이렇게 이 곡을 부르면은 아주 인기가, 어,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 네, 곡이 너무 재미있고 어, 참 그 아주 감상을 해볼 만한, 부를 만한 그런 그 가곡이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순희 시 정덕기 작곡 이 가곡 마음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먹기 나름 먹기 나름이라고 굳세게 먹고 단단히 먹고 고쳐도 먹었다. 갈피를 못 잡을 때 송두리째 빼앗길 때 바로 세우고 잡아두곤 잡아두곤 하였다. 그렇게 붙들고 여기까지 왔는데 요즘은 둔 곳을 잊어버리고 자꾸 찾아 헤맨다. 그렇게 붙들고 여기까지 왔는데 요즘은 둔 곳을 잊어버리고 자꾸 찾아 헤맨다. 골똘히 골똘히 생각하다가 골똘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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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다가 아이고 또 놓쳤다 또 놓쳤다.